한국에 계신 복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개와 거룩함 사역회 한국재단에서 메시지를 전하는 저는 박소연 시니어 목사입니다. 이 귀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듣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이 메시지가 회개와 거룩함의 길로 접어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데이비드 오워 선지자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날과 시는 알 수 없느니라입니다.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과 시는 아무도 알 수 없느니라. 아무도 그 날과 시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깊은 계시가 있습니다. 선지자님께서 이 말씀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메시아가 곧 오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 날과 시는 아무도 모릅니다. 선지자님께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쉽게 잠들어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있어서 날과 시는 아무도 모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도 그가 재림하는 날과 시를 모른다고 합니다. 오늘 이 구절에 숨겨져 있는 모든 예언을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다 듣고 돌아가시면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평상시에 여러분이 아닐 것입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삼십팔 절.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자, 그 날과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천사와 교회로 오시는 메시아 자신도 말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는 것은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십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하면 하나님의 목소리에 민감할 수 없게 됩니다. 노아의 때처럼 먹고 마시고 결혼합니다. 결혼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결혼이 주님께 가는데 오히려 산이 되었습니다. 파멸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우상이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는데 산이 되어서 막고 있습니다. 그런 결혼이 노아의 때에 있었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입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사십일 절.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이 말은 천국은 가족과 함께 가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가족에 문제가 있어서 교회에 못 나왔어요. 제 부모님이 이 주일을 싫어해요. 제 아버지는 그 목사님을 싫어해요. 그래서 교회에 못 나와요. 남편과 약속을 했어요. 교회를 간다면 같이 가기로요. 아내가 가기를 거절했기 때문에 저도 못 나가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여기 두 사람이 한 침대에 있습니다. 한 사람은 데려가고 나머지는 남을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휴거가 일어나면 지구의 한 부분은 잠자고 있을 것이고 다른 부분은 사람들이 깨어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먼저 일어나고 조금 있다 저쪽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팍 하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사람이 한 침대에 있습니다. 결혼한 커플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성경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결혼이 있어야 한다. 한 침대에 있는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남을 것입니다. 사십 절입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영어 버전에서는 두 사람이 두 남자로 나옵니다. 영어로 two men입니다. 두 남자가 밭에서 일을 합니다. 우리는 남자들은 모두 밭에서 일해야 함을 압니다. 여기서 남자는 하인, 보통 하나님의 종을 말합니다. 특히 목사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두 목사님입니다. 이 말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가 그 밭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들은 여기서 설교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같은 밭에서 밭만 취하시는 것입니다. 선지자님께서 하나님의 전에 와서 보니 여기에 거짓이 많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교회 안에 거짓이 있다 보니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교회에 부정부패가 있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들은 다른 밭에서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매우 적은 수만 좋은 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적은 수, 소수들이 날과 시를 모르지만 그들이 또 오면 반만 취해지고 반은 남겨지는 것입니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사람은 남겨집니다. 다른 퍼센트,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항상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교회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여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교회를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오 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육 절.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칠 절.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주님께서 왜 선지자님을 열방에 보내셨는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너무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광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거룩함이 없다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을 수 없습니다. 거룩함이 없다면 부흥이 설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부흥, 부흥이라면 쉽게 이야기하시죠. 하지만 교회에 음란죄가 있고 돈을 사랑하고 거짓 복음이 있고 주술과 미신이 있고 기만이 있다면 하나님의 임재는 교회에서 떠나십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나중에 큰 긍휼로 너를 모아서 나에게도 데려올 것이다. 여기서 여자를 말씀하실 때는 언제나 교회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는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무도 날과 시를 모르기 때문에 노아의 때와 같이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날과 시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천사도 모르고 메시아 그분도 모르십니다. 이 말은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축복받은 교회라는 것입니까? 아무도 날과 시를 모르니 깨어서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조심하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 말은 방심하지 말고 경계하라, 조심하라는 말입니다. 즉, 밖을 자세히 보고 조심하라, 깨어 있으라는 말입니다. 기대하고 있으라, 그냥 있지 마라. 아, 메시아가 오신다. 아시겠습니까? 아, 저는 회개와 거룩함 사역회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언과 환상을 항상 듣고 있고 우리에게 가장 먼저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사역회는 돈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심하십시오. 날과 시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깨어서 조심하십시오. 경계를 하고 있으십시오. 계속 깨어 있으십시오. 학수고대하고 있으십시오. 깨어서 순종하고 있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님은 예수님을 믿음의 상징으로 또 믿음의 본보기로 또 교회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이미지를 제시하셨습니다.
주님의 권세를 가진 메시아, 그 권위를 가진 메시아, 그 통치권을 가진 메시아, 영광을 가진 메시아이시지만 그분도 날과 시를 모릅니다. 너무 겸손하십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말은 자신도 메시아이시지만 그분도 믿음으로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그분도 믿음으로 기다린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반드시 오셔서 그분의 교회를 천국으로 구속하실 것입니다. 휴거된 교회를 영생으로 인도하시고 교회를 취하셔서 그 영광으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보지도 알지도 못한 채 마치 메시아가 모르시는 것처럼 우리도 믿음만 껴안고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그리고 기대하면서 계속 깨어 있어야 합니다. 노아의 때를 통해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십이 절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이 구절을 보시면 아무도 날과 시를 모른다고 말씀하셨을 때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노아의 때에 무엇이 주된 특징이었는지 보고 우리가 진짜 메시아가 오실 때는 주의해서 우리는 졸지 않고 깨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날의 지구 아래 샘들이 터졌습니다. 오래전에 이미 노아를 통해서 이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실제로 그 시간이 되었을 때 그렇게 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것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했기 때문에 죄가 지구상에 들어왔습니다. 죄가 사람들에게 들어왔습니다. 죄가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반이 있습니다. 반란입니다. 어느 누구도 의로운 길을 걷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의 교회를 보십시오. 비슷한 배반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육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아무도 거룩해지고 싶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의로운 길을 걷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큰 배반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교회를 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들은 거짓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목사들이 죄를 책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배반이고 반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샘들이 터진 것입니다. 그것은 지진에 의한 원인이었습니다. 땅 아래의 바위가 흔들리니 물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도 열렸습니다. 들어보십시오. 그렇다면 왜 지진이 일어난 걸까요? 예레미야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이 십 절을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이제 노아의 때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죄가 있었고 반역이 있었습니다. 이사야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래서 지진을 이용하여 샘물을 터지게 한 것입니다. 반역 때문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창세기 십이 절입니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스페인어로 사십이라는 숫자는 시험기간, 준비기간이란 뜻입니다. 진짜 의미는 증명할 시간, 증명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교회를 정화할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노아의 때에 홍수로 다 씻어버렸습니다. 주님은 죄로부터 지구를 정화시킨 것입니다. 이사야가 주님의 재림을 보았을 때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제 정화에 대해서 이해하시겠습니까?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사십은 시험, 사십은 증명, 사십은 정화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정화시키는 것은 두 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화는 스가랴서에서 나온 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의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 자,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그 삼분의 일을 불에 통과시켜 정화하리라. 자, 남은 자 중에 남은 자입니다. 적은 수일지라도 불에 통과시키고 그런 후에 은같이 연단하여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이것이 첫 번째 시험입니다. 첫 번째 정화입니다. 메시아의 재림이 가까이 올 때 소수의 열 처녀처럼 열 처녀가 주님을 영접했을 때 그들의 사랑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여러분이 주님을 만날 때 사랑이 흘러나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세상에 빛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여러분이 걷고 있는 빛의 선행을 보면 세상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님을 따라 걸을 것입니다. 그것이 부흥입니다. 하지만 잘 들어보십시오. 열 처녀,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주님께서는 주님의 재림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그들이 등불을 들고 메시아를 기다리기 위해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기 위해 나갔습니다. 그 나간 것은 구별을 의미합니다. 메시아를 기다리기 위해 그들은 나갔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교회 전체에서 오직 열 명뿐입니다. 그것은 남은 자들이고 주님이 정결케 한 자들입니다. 남은 자를 정결케 하셨습니다. 정결케 한 자는 열 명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정결케 한 자는 오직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만 남았습니다. 이들은 이미 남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정결케 하셨을 때 남은 자의 반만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다섯 명만입니다. 날과 시는 모릅니다. 선지자님께서 밖에 나가보니 우리들 중에 몇몇은 자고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늦게까지 잘 수 있습니까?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는 이 사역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비극적인 일이 될 것입니다. 자고 있다면 실패할 것입니다. 선지자님을 통해 천국의 진행 상황을 다 들은 당신입니다. 혼인잔치의 준비가 끝남을 알려주는 천국의 혼인반지와 죽은 자들의 휴거, 자정까지 일 분 남은 천국 시계까지 푸른색 펜으로 쓴 나는 간다, 나는 간다, 나는 간다라고 쓰신 주님의 말씀들. 그래서 계속 교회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실패를 합니까? 당신이 실패한다면 차에서 술을 마시는 사람이 와서 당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와, 당신이 남았네요. 나야 술집에서 여자들과 놀고 마신 사람이라 당연하지만 당신은 거룩한 교회에서 거룩한 찬양을 하던 사람이 아닌가요? 근데 어떻게 나처럼 남았습니까? 아, 당신도 남았네요. 여러분, 그래서 날과 시는 모르지만 그것을 준비하라는 계시를 나누기 위해서 선지자님께서 지금 오늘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단계의 정화를 주의 깊게 보았습니다. 노아 시대에 심판이 왔을 때 사십 일 밤낮 동안 비가 와서 홍수가 났습니다. 사십 일이 성경에서 무슨 의미인지도 보았습니다. 사십은 성경에서 시험할 시간을 나타냈습니다. 증명할 시간, 정화의 시간 말입니다. 주님께서 지구를 정화하신 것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자녀들이 이집트를 떠났을 때 그들은 이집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와 비슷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의 죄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따라서 건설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 따라 마음을 먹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메시아의 오심은 노아의 때와 같으니라. 노아의 때, 그날이 올 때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집트에 있었을 때 그들은 닭고기를 먹곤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그 말은 그들은 음식을 위해서 일한 것이었습니다. 하루 일을 마쳐야 고기와 빵을 가지고 돌아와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주님께서 노예에서 벗어나게 해서 사십 년간 광야로 데리고 가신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이집트 사람들을 죽여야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은 이집트 사람으로 확인된 사람을 정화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주님은 온 열방을 흔드십니다. 그래서 선지자님께서는 온 열방을 다니십니다. 역사적인 지진이 있습니다. 반드시 정화해야 합니다. 음란, 목사가 찬양 사역자와 동침을 합니다. 여자 또한 남자를 찾으러 교회에 나옵니다. 주님은 반드시 정화해야 합니다. 은같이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해야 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날은 모릅니다. 그 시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여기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듭니다. 주의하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그 날과 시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선지자님 설교 말씀, 날과 시는 알 수 없느니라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선지자님께서 말씀하셨듯 그 날과 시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음의 상징으로 또 믿음의 본보기로 또 교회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이미지를 제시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며 깨어 있어야 하는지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을 시청해주신 그리스도의 지체 되신 시청자 여러분, 언제나 그날을 학수고대하며 순종하며 믿음으로 더욱 깨어 있으실 수 있기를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음 이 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